안녕하세요. 달리는 오늘은 대전 동구 자양동에 나와 있습니다. 우송대학교 동서캠퍼스 중간에 위치한 원룸 건물을 보기 위해 나와 있고요. 썸네일을 보셨으면 아, 아이고 놀래라. 그렇습니다. 썸네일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수익률이 매우 높은 그런 건물이에요. 자, 앞에는 기숙사, 그리고 저 앞에는 우송대 동캠퍼스, 그리고 이것도 기숙사가 되겠습니다. 기숙사가 가까이 있죠? 뭔 상관인지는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벽돌로 마감해서 건물이 굉장히 안정감이 있고요. 코너 각지에 위치해서 가시성이 매우 좋은 그런 원룸 건물입니다. 주차는 양옆과 앞에 한 대씩 가능하고 쥐어 짜내면 네 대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실외기는 건물 외벽에 붙어 있고요. 자, 정면 모습 혹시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렇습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사면이 다 벽돌로 마감을 했어요. 뭐 건축비를 어떻게 쓰신지 모르겠지만 돈을 펑펑 쓰셨어요. 그만큼 아낌없이 투자를 하신 그런 건물입니다. 자, 보통은 보이는 면만 벽돌 마감을 하고 안 보이는 면은 드라이비트로 마감 처리를 하는데 이분은 그렇지 않아요. 다 벽돌 마감했어요. 자, 도로명 주소 보이시나요? 동대전로 백오십사 번길 육십사. 눈에 익지 않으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지번이에요. 자양동 백십오의 이십 번지입니다. 자, 뒤로 또 지나가시네요. 만실인 관계로 내부는 볼 수 없는 점 양해해 주세요. 자, 빠른 속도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층층마다 보일러실을 이런 식으로 따로 빼놨고요. 자, 다시 내려가시죠. 요즘에 건축비 정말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엊그제 또 기사가 나왔는데 레미콘 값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가 또 올랐다고 하니까 현재는 이 건물을 이렇게 못 져요. 그 돈으로. 자, 그럼 오늘 보신 건물 정보입니다. 대전 동구 자양동 백십오의 이십 번지, 대지는 오십육 점 팔 평, 주차는 세 대 가능하고 연면적은 팔십오 점 일이 평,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사일에 사용 승인 받은 지상 사 층에 원룸 열 개, 일 점 오 룸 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는 현재 만실인 원룸 건물이 되겠습니다. 자, 매매 금액은 십억 오천, 실투자금 육천구백만 원 투자했을 때 이자 제한 순월세가 백사십삼만 원이 나오는 수익률 이십사 점 팔사 퍼센트의 건물입니다. 현재 만실이에요. 뭐 꿈의 수익률이 아니고 현재 발생되고 있는 그런 현재 수익률인 거 참고해 주세요. 자, 그럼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이런 물건들은 오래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부디 있을 때 잡으세요.